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다섯 살짜리 꼬마가 큰 백화점에 갔다가 회전문으로 가게 되었습니다. 어머니는 내가 먼저 들어가서 안에서 기다릴게 하고 용기를 주고는 먼저 들어가고 꼬마가 뒤따라왔습니다. 문에 들어서서는 문을 밀기 시작했습니다. 문이 돌자 더 힘있게 미느라고 문에서 나오지 못하고 그만 다시 밖으로 나와 버렸습니다. 그때 어머니가 더 밀지 말고 걸어 나와라 하고 소리를 쳤습니다. 소녀는 어머니를 보자 밀기를 멈추고 어머니 품으로 내달았습니다. 두려운 상황에 처하면 서두르지 말고 나를 찾아보고 나를 보는 순간 내 품으로 걸어 들어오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그려봅시다. 두려워 말라, 내가 너와 함께 있느니라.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입니다. 우리의 두려움을 치워주시고 주님의 품으로 모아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